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우리 오 절까지 말씀 찾으신 줄 알고 저와 함께 우리 한 구절씩 일 절부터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 내가 너희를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아멘. 네. 어, 요즘 성도님들의 근심거리는 무엇입니까? 건강 문제, 뭐 여러 가지 사업, 뭐 비즈니스, 뭐 직장 문제, 뭐 혹은 막혀 있는 어떤 그런 관계 문제, 뭐 자녀 문제, 뭐 등등등. 이런 말이 있죠. 어, 문제가 없는 곳은 어, 공동묘지뿐이다. 어, 공동묘지에 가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다. 어, 저마다 크고 작은 문제와 근심들 어, 안고 살아갑니다. 어, 목회자의 근심이 뭘까요? 목회자의 근심 중 하나는, 뭐 가장 큰 근심 중 하나는 교회 목회에 대한 일들이겠죠. 어, 성도들의 문제들, 성도들과 관련된 문제들, 성도들이 오고 가는 문제, 어, 새로운 성도들이 잘 정착하는 문제들, 또 떠나가는 그런 문제들, 어, 그런 문제들에 대한 근심이 많은 것이 어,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의 제자들도 어, 근심이 있었어요. 예수님이 떠나시는 문제로 인한 근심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어, 내가 곧 떠나가리라 예수님 말씀하시자 제자들이 엄청 이제 걱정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간곡하게 말립니다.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주님 가시는 곳에 저도 함께 가겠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시죠. 너는 나를 따라오지 못하느니라. 아니 주님, 왜 제가 왜 못 따라갑니까? 주를 위해 목숨을 바치겠나이다. 베드로와 다른 제자들은 주님이 떠나신다는 말씀 때문에 깊은 근심에 빠지게 되었어요. 바로 그런 분위기 속에서 주님께서 바로 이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시는 겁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주님께서는 왜 근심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어, 주님이 떠나는 것이 결코 근심할 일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어, 주님이 떠나시는 것이 제자들에게 훨씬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더 좋은 분이 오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떠나셔야만 그분이 오실 수가 있어요. 바로 그분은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십사 장 이십육 절은 이렇게 기록하죠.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경 역사도 그렇지만 인류 역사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일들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들을 세우시고 보내시고 일들을 맡기시고 또 떠나보내시고 또 다른 사람을 세우시고 보내시고 일들을 맡기시고, 그동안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종들이, 선지자들이 그들의 역할을 감당해왔습니까? 예수님이 오셔서 해야 하셔야 할 일들이 있으셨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아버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또 이제 보내신다는 거죠. 성령님께서 하실 일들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버지께서는 내 대신, 나 대신 성령님을 보내실 것이다. 그러므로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아라. 당장은 슬프겠지만 훗날 알게 될 것이다. 아, 성령님이 오셔서 훨씬 좋구나. 이것이 훨씬 복된 일이구나. 우리의 삶에서 혹은 신앙생활 속에서 정말 주님이 떠나시는 것 같은, 떠나버리시는 것만 같은 그러한 근심된 일들이 종종 있는 것들을 봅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면, 하나님의 크신 역사 속에 있는 일이라면 염려하지 않아도 됩니다. 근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 부정적으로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슬퍼 보이는 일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아주 좋은 예가 이제 우리 예루살렘 교회 이야기죠. 예루살렘 교회 스데반 집사 순교 사건 이후로 엄청난 핍박이 예루살렘 교회에 임했어요. 사도행전 팔 장 일 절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성도들이 흩어졌다는 거예요. 교회가 뿔뿔이 흩어졌어요.
사 절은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세. 그때 많은 성도들이 예루살렘 교회를 떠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뿔뿔이 흩어지게 됐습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말했을 거예요. 드디어 이 예루살렘 교회가 무너지게 되었구나. 이 예수쟁이들이 더 이상 모이지 않게 되겠구나. 속 시원하다. 별 수 없구나. 그러나 그 예루살렘 교인들이 흩어졌기 때문에 복음이 만방에 널리 전파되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이에요. 각각의 도시로 흩어진 성도들과 또 그 이후에 사도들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역사들이 일어났어요. 교회에 가해진 핍박은 분명 부정적인 사건입니다. 딱 겉으로 볼 때 힘 빠지는 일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었다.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죠. 가장 부정적인 교회 박해 사건이, 예루살렘 교회 박해 사건이 가장 긍정적인 구원 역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는 사실. 당시에는 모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야 알게 되는 일들이죠. 그러므로 그 일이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를 쉽게 판단하기 전에 뭘 판단해야 돼요? 뭘 깨달아야 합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냐 아니냐, 이것을 구분하는 것이, 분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일이 되는 것입니다. 겉으로 봐서는 모른다는 거죠. 우리 눈으로 봐서는 모른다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하셨죠. 여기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 믿으라의 원어적 의미는요, 현재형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고 있으라는 거죠. 계속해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믿었는데 왜 역사가 나타나지 않냐? 분명히 주님 믿습니다. 막 믿음이 확 들어오는 거예요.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말씀 통해서 어, 막 믿음이 막 생겨요. 근데 그 한 번 믿음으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한 번 믿어서 안 되면 두 번 믿어야 돼요. 두 번 믿어서 안 되면 세 번, 세 번 안 되면 네 번. 계속 그 믿음을 계속 킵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바라시는 믿음은 한 번 확 믿는 그 믿음이 아닌 거예요. 한 번 딱 은혜 받은 걸로 쭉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계속 계속 주님을 믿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 좋은 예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원한 풀어주기를 간곡히 원했던 그 과부 예화입니다. 과부의 삶에 깊은 원한이 있었어요. 한이 있었어요. 원통함이 있었어요. 억울함이 있었어요. 간절한 소원이 있었어요. 그녀는 매일매일 불의한 재판관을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내 원한을 풀어주소서. 내 원통함을 들어주소서. 이 과부가요, 자신의 원한을 해결받을 수 있었던, 자신의 원통함을 해결받을 수 있었던 결정적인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 해석들이 있죠. 그 과부는요, 오늘 이 말씀처럼 오직 그 재판장만이 자신의 원한을 풀어줄 수 있는 유일한 단 한 사람, 유일한 사람이라는 사실을 믿고 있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이 과부에게 다른 방법이 있었다면 몇 번 찾아가서 뭐 안 되면 안 되나 보다, 금방 포기했을 거예요. 다른 사람 찾아갔을 겁니다. 그러나 이 과부에게는요, 이 재판관, 불의한 재판관이라 할지라도 이 사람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재판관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나를 도와줄 사람은 그 사람밖에 없다. 그리고 그 사람이 오케이 하면 이거는 분명히 해결된다 라는 그 확신이 그녀에게 있었다는 거죠. 그것이 끝까지 재판장을 찾아가도록 그녀를 이끌었다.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그 재판장이 어떤 사람이든 뭐 배경이 어떻든 중요한 것은 그 재판장 한 사람밖에 없다라는 것, 그리고 그 사람이 오케이 하면 다 해결된다라는 그 확신. 그것이 바로 믿음이죠. 계속 재판장을 찾아가도록 내 발걸음을 인도하는 것이 그것이 믿음이죠. 계속 구하는 것이 믿음입니다. 계속 나에게 하나님 믿음을 주소서, 믿음을 주소서, 더 큰 믿음을 주소서 계속 주님 앞에 구하는 것이 믿음이에요. 한번 확, 확 마음의 확신을 얻었다고 해서 그 믿음이 그 믿음이 아니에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문제, 나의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 오직 우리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밖에 없다. 정말 그렇게 우리가 믿는다면 그 확신이 나로 하여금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영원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 나를 도와주소서, 하나님 나를 이끌어 주소서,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주소서 라며 주님을 찾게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 믿음이 계속 하나님을 믿게 만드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들의 눈으로 볼 때는 근심된 일이었어요. 정말 큰 일이에요. 주님이 떠나가시는 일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러나 결코 그것은 근심된 일이 아니었습니다. 제자들은 훗날 시간이 지난 뒤에 알게 됐을 거예요. 아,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가 있었구나. 정말로 근심할 일이 아니었구나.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되는 거예요. 당시에는 몰라요. 그때는 알 수 없어요. 그때 근심이 아무런 의미가 없구나. 참으로 예수님 말씀처럼 성령님이 오심이 정말 그분이 오심을 통해서 내가 더 성장했구나. 우리의 믿음이 더 자랐구나. 성령님 오셔서 비로소 우리가 사도가 됐구나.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도 할 수 있게 됐구나. 성령님 덕분에. 그들은 그렇게 깨달았을 거예요. 그렇게 고백했을 겁니다. 오늘 우리의 근심은 무엇입니까? 주님께서 그 근심 가운데 나에게 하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근심하는 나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라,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나에게는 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오늘 말씀 십사 장 이십칠 절 한 번 더 우리 예수님께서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세요. 평안을 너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에게 주노라. 우리가 볼 때 뭐 대단한 응답 같지가 않죠. 우리는 뭔가 확실한 것을 원하는데, 근데 이것이 하나님의 가장 완벽한 응답이에요. 엄청난 근심 걱정거리들이 나를 에워싸고 나의 마음에 정말 엄청난 고민으로 고통으로 아픔으로, 그러나 주님의 가장 완벽한 응답은 무엇입니까? 평안을 내가 너에게 준다 이거죠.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내가 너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도 이러한 말씀 들려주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하는 근심, 내가 하는 걱정, 그 많은 내 마음 가운데 있는 염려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물으며 나아갈 수 있기를 원해요.
일에 부정적이냐 긍정적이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느냐, 하나님의 섭리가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깨달을 수만 있다면 아, 시간이 지난 뒤에 좀 하나님께서 해결하시겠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구나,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새벽 함께 기도하실 때 평안함 가운데 오셔서 나에게 말씀해 주시는 그 주님의 평화의 음성 들려줄 수 있는 이 새벽, 이 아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자들의 삶 가운데 정말 큰 근심, 걱정, 염려거리들이 찾아왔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염려거리가 아니다. 근심거리가 아니다. 하나님을 믿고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음성, 우리의 귀에도 들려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염려합니까? 무엇을 걱정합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안이 나의 평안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평화가, 주님의 평강이 내 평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